세계 오 위의 석유 수입국이자 세계 십일 위의 에너지 소비국 대한민국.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는 지금 미래 산업 동력을 위한 안전성, 신뢰성, 친환경성을 갖춘 에너지 자원을 어떻게 확보하느냐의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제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과 함께 급변하고 있는 전 세계의 에너지 생태계 역시 마찬가지. 화석연료 사용의 끝을 의미하는 신기후 체제의 출범과 더불어 세계 각국의 에너지 수급 체계는 혁명이라 할 만큼 큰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효율 녹색 저탄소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라는 커다란 과제를 전 세계가 함께 풀어나가고 있는 에너지 변혁의 시대. 야경이 아름답기로 손꼽히는 에펠탑의 도시 파리. 바로 이곳에 인류의 생존에 꼭 필요한 에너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는 국제에너지기구가 있습니다.
Traditionally, there have been what we call the four E's of the I E A, that is energy security, economic development, environmental sustainability, and worldwide engagement. Uh, however, since our newest executive director, Doctor Fatih Birol, took office, uh, last September, uh, we've added, uh, three pillars of what we call I E A's modernization. Uh, the first of these is engagement worldwide with, uh, emerging economies and developing countries. The second pillar is, uh, to ensure, uh, that we become a global hub for clean energy technology and energy efficiency specifically. Uh, and the third pillar of the modernization is strengthening our efforts towards energy security, specifically taking a look at gas supply security.
유한한 에너지 자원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를 거듭하는 국제에너지기구. 어떤 곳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자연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용해왔고 산업이 발달하면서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됐는데요. 그로 인해 석유, 석탄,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 에너지뿐만 아니라 원자력 에너지까지 사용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화석 에너지는 매장량이 한정돼 있는 데다가 무분별한 사용으로 인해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를 야기시켰고 원자력 에너지를 사용하던 중에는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엄청난 희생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이렇듯 우리의 삶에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가져다주는 에너지는 과거나 현재는 물론이고 인류가 생존하는 한 꼭 필요한 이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이슈의 중심에는 바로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가 있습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하루를 시작하는 시민들로 분주한 파리의 아침. 국제에너지기구로 안내해 주실 오늘의 주인공 권대용 씨 역시 여느 날과 다름없는 평범한 아침을 시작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실내의 어둠은 자연이 준 밝은 빛으로 채우고 출근 준비를 하는 모습이 여유로운데요. 소위 말하는 파리지앵으로 살게 된 지 이제 칠 개월째 접어든다고 합니다. 준비를 끝내고 집을 나서는 대용 씨. 교통체증이 심하기로 유명한 파리의 교통 상황 때문에 일부러 직장 가까운 곳에 집을 마련했다는 대용 씨는 대부분 걸어서 출퇴근을 한다는데요. 직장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이제 여기서 그냥 쭉 가다가 한,
여기서 여기서 한 십 분 가나요?
어, 십 분까지는 안 걸릴 거예요. 아마 십 분 정도? 네.
매일 이렇게 걸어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네. 자전거 탈 때도 있고요.
걸어서 출퇴근을 하는 동안 운동 효과도 누리고 파리의 거리 풍경도 감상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라고 합니다.
파리 생활하시면 어떠세요?
아니요. 처음엔 힘들었는데 이제 적응하다 보니까 점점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말이 안 통해서 좀 문제가 있긴 한데 그냥 영어로 대충 하면 알아, 다 알아듣고.
익숙한 듯 출근길에 맞는 마트로 들어가는 대욱 씨. 무얼 사나 했더니 아침 식사용 샌드위치와 음료수를 집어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끼니를 꼭 챙기는 이유는 홀로 타국에서 지내는 만큼 스스로가 건강을 챙겨야 하기 때문이라네요.
보통 아침 식사는 이렇게 간단히 샌드위치로 해결하세요?
이게 아마 집에서 사, 사놓고 이제 집에서 먹기도 하는데요. 그냥 요새는 귀찮아 장도 못 봐서 그냥 <laughs> 이렇게 여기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요. <laughs> 음식에 대한 그림이 막 크진 않은데 이제 가끔 한 번씩 이제 뭐 수육국밥이라든가 학교 앞에 수육국밥집이 유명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그게 좀 생각이 많이 나네요. 굉장히 싸고 맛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먹으려면은 가격이 한 세 배는 되니까.
한국 이제 들어가면은 그거부터 먹으려고요.
이렇게 걷다 보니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 파리의 한복판에 위풍당당하게 자리 잡은 국제에너지기구. 바로 이곳이 권대용 씨의 직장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일일 중동 산유국들의 석유 생산 감축으로 석유의 공급이 부족해지자 가격이 급상승했고 그로 인해 전 세계가 경제적 위기와 혼란에 빠졌는데요. 그러자 주요 에너지 소비국들은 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를 설립했습니다.
Sure, the, the I E A, the International Energy Agency, is a, an autonomous organization founded in nineteen seventy-four uh, as a response to the Middle Eastern oil crisis. Uh, at the time, uh, the countries in the world that uh, consumed the most oil were looking at a way to ensure that their oil supplies remained secure uh, over the coming years. And so by getting together and ensuring that their member states, uh, would keep sufficient stocks of oil in times of crisis, uh, and work together to develop appropriate policy, um, on oil supply and demand. Of course, as time has gone on over the past forty years, that mandate has evolved, uh, to include not just oil, but everything: natural gas, nuclear, coal, and more recently, uh, clean energy technologies such as renewables and energy.
국제에너지기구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산하의 독립적 의사결정 체제를 갖춘 주요 부속기구 중 한 곳인데요. 특히 자원 고갈에 대한 염려와 대체 자원의 개발 필요성에 따라 그 국제적 위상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회원국들을 돌아다니면서 연례적으로 에너지 정책을 검토하는데요. 우리나라도 지난 이천육 년과 이천십이 년에 관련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당시 국제에너지기구는 우리의 탄소 배출권 거래제 도입과 오이시디 국가들 중 최고 수준으로 꼽히는 에너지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에 긍정적인 평가를 했다고 하네요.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구십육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우리나라의 경우 국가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고 중장기적인 에너지 정책의 방향을 세워야 하는 시급한 때인데요. 국제에너지기구와의 협력을 통해 미래 에너지 자원에 대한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국제에너지기구와의 협력에 있어 큰 기여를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바로 국제에너지기구의 한 일원으로서 능력을 펼치고 있는 한국분입니다. 그분의 역할을 살펴보면서 국제에너지기구는 어떤 조직으로 구성돼 있고 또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천십칠 년 현재 국제에너지기구의 회원국은 스물아홉 개국으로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일 년 가입했습니다. 아이이에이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원은 모두 이백사십여 명으로 그중에서 한국인은 두 명뿐인데요. 권대용 씨도 당당한 조직의 일원입니다.
아이이에이에서 지금 통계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아, 신재생 에너지 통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의 신재생 데이터를 받아서 이제 그거를 검증하고 이 자료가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게 만약에 틀렸다 혹은 좀 이상한 수치가 나왔다 싶으면 이제 그 국가에 다시 이제 문의를 해서 그걸 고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주된 일은 사실 이제 Renewable Information Book이라고 이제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 출간되는 책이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세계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능력을 펼치고 있는 대용 씨. 그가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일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한국인이다 보니까 이제 한국 데이터를 이제 볼 때 조금 더 신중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럴 때 보면은 한국 데이터가 이제 물론 이제 좋은 면도 있지만 다른 국가랑 다 비슷하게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면이 보일 때 이제 그거를 제가 개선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이제 그때 그렇게 노력했을 때 이게 해결되는 걸 보면은 이제 보람을 가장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언어적인 게 이제 사실 제일 아직도 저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프랑스라는 나라를 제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이제 이 아이이에이라는 국제 기구가 파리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프랑스어를 제가 배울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었고 한 번도 배워본 적도 없는 언어이기 때문에 일단 프랑스어 쪽 이런 뭐랄까 뱅크 어카운트나 뭐 핸드폰이나 뭐 집 구하는 면에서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처음엔. 근데 이제 뭐 그런 면은 이제 대충 다 정리가 됐지만 이제 일하는 측면에서 이제 여기서 다 영어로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한국에서는 영어를 이렇게 계속해서 쓸 만한 그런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영어 때문에도 많이 애를 먹었고 아직도 이렇게 제가 영어를 편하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고 그런 게 가장 힘든 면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대용 씨는 어떤 계기로 국제에너지기구에서 꿈을 펼치게 되었는지 궁금한데요.
사실 이제 아이이에이라는 기구를 알게 된 거는 이제 학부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이제 제가 에너지자원공학과를 전공을 하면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IEA 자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이이에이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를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이제 대학교 이제 석사 과정 중에 이제 학교 경력개발센터 사이트에서 이제 공고가 하나 올라온 걸 제가 보고 어? 이거 그냥 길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냥 지원을 해봤거든요. 이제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뭐 지원해서 시험 보고 면접 보고 해서 그냥 어쩌다 보니까 운이 좋게 흘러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인터넷 지원 공고를 통해서 국제에너지기구와 인연을 맺게 됐다는 대용 씨. 그의 동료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 국제에너지기구의 일원이 되었는지 조금 더 알아볼까요?
I first moved to France on an exchange program when I was twenty-two, and I liked the experience so much of being abroad and living so many different things that I decided to stay and finish my studies here in France. Um, when I graduated from my school, I saw that there was an opening, so a vacancy here at the I E A, and I decided to apply. It was my, my first choice, so to speak. I've known for some time that I wanted to work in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
Uh, I got my job uh, at the I E A through uh, the application process, uh, which is you have to uh, apply on the website with a curriculum, uh, reference letters, et cetera. And then I went through a test, a computerized test, and finally I had a panel interviews with uh, four member of uh, four staff members of the uh, I E A. And uh, after this panel, I was uh, able to get the decisions and to be accepted to the I E A.
대부분의 직원들은 국제에너지기구의 공식 웹사이트의 채용 공고와 절차를 통해 채용된다는데요. 이처럼 국제에너지기구는 어떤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평등한 기회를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국제에너지기구는 어떤 절차를 통해 직원을 채용하고 있는지, 또 어떤 자격 조건을 갖추길 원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채용 절차를 살펴보면 먼저 서류 심사에 통과한 후 필기시험을 치르고 마지막으로 관계자와의 패널 인터뷰를 거쳐 최종 합격 여부를 통보받게 됩니다. 또한 국제에너지기구에서는 가급적이면 에너지와 관련된 학사 이상의 학력을 취득하고 있으며 말하고 쓰는 데에 있어 영어로 업무 수행이 가능한 것은 물론 다문화 환경에서 근무가 가능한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근원 에너지. 국제에너지기구는 모두가 안심하고 영원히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꿈꾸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를 비롯한 국제기구의 일원이 되기를 희망하는 한국의 청소년들에게 권대용 씨와 동료들이 꼭 해줄 말이 있다는데요.
I think what plays a role is uh, having an international experience. Uh, for example, uh, I studied being French, I studied in Switzerland and in the United States, and that helped me a lot when I wanted to get into the organization because I could justify uh, in international experience. Uh, second, I think the curriculum is important as well. So the internship you do and the major you decide to take uh, will also play a role in whether which organization you can join. Uh, international.
I, th- I think maybe if you, if you want to get a job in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 it's good to get some kind of network. It's good to get to know somebody who's working there, talk to them. How are they, uh, the, how is the recruitment process? What kind of things do they like to hear? What kind of uh, qualification do they like to have?
일단 하고 싶은 거를 찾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거에 덧붙여서 만약에 해외에서 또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당연히 영어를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랑 만나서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그냥 편하게 나는 이제 말을 배운다라고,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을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언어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영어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네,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너지는 과거나 현재는 물론이고 인류가 생존하는 한 반드시 필요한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처럼 인류의 발전과 함께해온 에너지지만 과도한 에너지 사용은 지구온난화와 환경 파괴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양면성을 가진 에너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보다 안전하게 인류에게 보탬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일, 국제에너지기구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여러분이 국제에너지기구와 함께 인류의 보탬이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목표를 세우고 차근차근 도전해보세요. 국제에너지기구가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